급박한 전투 중 결국 사망한 전우를 본 도스는 말했죠.
What is it you want of me? I don't understand. I can't hear you.
그때 전장에서 목소리가 들려왔죠. 그때 도스는 깨달았죠. 다른 병사들은 모두 후퇴를 했지만 아직 전장에 남아있는 병사들이 있다는 것을요. 도스는 전우를 재빨리 흙 속에 묻고 자신은 시신을 몸 위에 덮어 숨었습니다. 적군이 바로 옆을 지나갔는데 가다가 돌아서서 그가 덮고 있던 시신을 칼로 찔렀습니다. 그는 시신을 밀쳐내고 묻어두었던 전우를 끌어냈습니다. 밤이 되자 도스는 터널을 빠져나와 살아남은 병사들을 계속 찾아다녔습니다. 절벽 아래에 있는 퇴각한 자신의 부대로 다친 병사들을 계속 내려보냈죠. 도스의 다리는 후들거리고 손은 떨렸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의 전우가 아직 도움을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한 명만 더, 제발 한 명만 더 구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습니다. 거친 밧줄에 두 손바닥이 쓸려 피가 났지만 멈출 수 없었죠. 부상병들은 절벽 아래로 하나둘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그들이 어디서 오는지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다만 절벽 위 어딘가에서 미친 듯이 사람들을 구하는 사내가 있다는 것만 알았습니다. 대위는 이 광경을 보고 놀라 내려온 부상병에게 누가 구해주고 있냐고 물었습니다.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도스입니다. 총을 못 든다고 모두가 겁쟁이라 비웃고 괴롭히던 바로 그 신참 말입니다. 날이 밝았고 도스는 부상당한 조교 하사를 찾아냈습니다. 적들이 주변을 수색하고 있었습니다. 도스가 다친 하사를 끌고 하사는 엄호사격을 하며 절벽 끝으로 갔죠. 절벽 끝에 이르자 도스는 먼저 하사를 아래로 내려보냈습니다. 하사가 지면에 닿자마자 그는 대위에게 도스는 아직 위에 있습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바로 그 다음 순간 도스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부상병을 등에 업고서였습니다. 적들이 뒤쫓았지만 아군이 엄호 사격을 가했습니다. 도스는 살아남았습니다. 마침내 구조되었을 때도 그의 마음은 여전히 전장에 붙들려 있었습니다. 그는 제대로 서 있지도 못했습니다. 모든 병사들이 침묵 속에 지옥에서 돌아온 영웅에게 경의를 표하며 서 있었습니다. 그날 밤 그는 혼자서 75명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며칠 뒤 부대원들은 돌격 명령을 받았지만 대기하였고 그들은 고작 한 이등병인 도스의 기도를 받기 위해 기다렸죠. 지옥 같은 전쟁에서 진정으로 자신을 구해줄 거라 믿는 한 이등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